대구에 살면서 생기는 불편함은 어디에 가서 얘기를 해야 할까요? 구청? 시청? 아니면 청와대? 대구의 민원 상담을 직접 찾아가서 해결해주는 민원 어벤져스 시민사랑방이 있습니다. 시간의 제약이 있거나 거동이 불편하여 공공기관 방문이 어려운 시민들을 위해 일상생활의 불편, 애로사항 등의 민원을 현장에서 한꺼번에 상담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제도인데요. 대구시 17개 기관에서 부동산 등의 법률 상담, 국민연금 상담, 각종 세무 및 일자리, 보건, 복지, 병무, 국민연금 등등등등등에 대한 민원 해결을 돕고 있습니다.
공단까지 안 가도 직접 여기 가까이 있으니까 그게 좋았어요. 바로 올 수 있으니까.
시청이나 세무서에 가면 거리도 멀고 번거로운데 여기 오니까 여러 가지 저희들이 궁금한 사항들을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니까 그게 제일 편한 것 같습니다.
상하반기 총 9번에 걸쳐 찾아가는 시민사랑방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계획표 참고하셔서 대구 시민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구 시민들의 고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찾아가는 시민사랑방에서 만나요.
찾아가는 시민사랑방에서 만나요.